아기 발달을 돕는 헝겊책과 치발기 리뷰입니다. 졸리베이비 꿀템과 블루래빗, 바바북스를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졸리베이비 치발기 헝겊책 4권 세트는 우리 아기의 촉각 발달과 즐거운 놀이를 돕는 특별한 선물입니다. 안전한 소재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초점책과 영아책으로 활용하여 즐거운 경험을 선사합니다. 아이의 첫 책으로 적극 추천합니다. 4위입니다. 선명한 시각 자극, 연두팡 헝겊 초점책으로 우리 아기 첫 세상을 열어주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흑백 색깔, 모양인지로 인지 발달을 돕고 그린키즈의 안전한 헝겊 소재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3위입니다. 우리 아기를 위한 특별한 선물. 선명한 시각 자극을 돕는 헝겊 초점책 3종 세트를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랑스러운 영아를 위해 지금 바로 9,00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블루래빗 소리나는 아기 목욕 책 세트 전 3권. 물놀이하며 즐겁게 학습해요. 초점책과 영아책으로 활용 가능하며 10% 할인된 10,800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의 감각 발달을 돕는 좋은 기회. 1위입니다. 바바북스 베이비아트북 흑백 초점책이 10% 할인된 8,820원에 우리 아기의 시각 발달을 돕는 흑백 그림들이 가득해요. 아이의 첫 책.